두 개의 주사위 A, B를 동시에 던질 때 나오는 눈의 수를 각각 A, B라고 하자. 부등식을 만족하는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다. 자, 여기에서 우리가 두 개의 주사위 눈이 가장 크면 6이랑 6이다, 맞지? 그래서 그러면 나올 수 있는 수는 1, 1이 나오면 2부터 12까지 나올 수 있는데 여기 1부터 10까지, 2부터 10까지 다 구하려면 너무 힘들다, 맞지? 이럴 때 뭐다? 여사건 구해주면 됩니다. 그래서 A 더하기 B가 얘도 마찬가지 전체에서 A 더하기 B가 11이 되는 경우랑 그 다음에 전체에서 얘의 경우를 빼주고 A 더하기 B가 12가 되는 경우를 빼주면 될 겁니다. 그러면 전체는 6, 6, 36. 자, 그 다음에 A 더하기 B가 11이 되는 경우는 두 가지밖에 없지. 5, 6, 6, 5 맞지? 그래서 두 가지. 그 다음에 A 더하기 B가 12가 되는 경우는 한 가지밖에 없지, 맞지? 둘 다 6이 나와야지 됩니다. 그래서 답은 33.